본주로. 조필름 TV. 본주로 온다고? 새세우 음. 하고 뭔데, 지금? 음, 양쪽이 없고 응. 양쪽이 없고 전부지 덮고볼까 먹을래 많이? 안 먹어 응 <웃음> <웃음> 찍으라 와. 다 찍었다고. 많이 넣었지. 서울 아들인데 한마디 해라 엄마. 네. 오늘 어버이날이다. <laughs> 어버이날인데 야너는 어버이 때 모두 다 누나하고 다돈 줘가지고 고맙다. 오늘 엄마 어, 오늘, 오늘 뭐 오, 산다고. 오늘 이 전기밥솥으로 나사야 되는데. <laughs> 그래가 니돈 네 주는 거오늘희 형사하고 희양하고 왔는 거돈나들 전해줬다. 엄마 저거 보고 얘기해라. 어, 그래. <laughs> 아니 어머, 상하의, 뭐 상하이 준걸뭐 형사고요? 아니 상하이가 아. 애들 용돈 주라고 아, 아 갈때 돈이 없다가 뭐 줬는데. 아 지가 갈때 빼가지고 날로 주고 가더라고. 어 아, 같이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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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왔는 걸 줬다. 어린이날이잖아. 아래 아, 너조 언니 조이야저 손자 합격에 캐드 합격했다고 전화 받을 기분이 어떻던가요, 박여사 기분 좋지요. <laughs> <laughs> 아이고 손이... 야, 거기 앉아 다캐드래 손자, 신 손자 맞죠? 어, 할머니한테 전화 오데 그래 어. 할아버지는 여, 그 할아버지 옆에 딱하게 박가 줄게. 어. 아다 무슨 이렇게 하고축하 한탁하고 그래 언니가 계속 안 섞고. 아이고 행복하네. 언니 저 저경이 또뭐묻히너니 비빔밥 할 거가. 미나리. 어 <laughs> 언니 니 혼자 그거 다 먹나? 아, 니내 네, 돼지 줄아나. <laughs> 아 언니 그거 그거 묻혀가도 가져가게. 예, 아, 예, 그러지요. 그러지요. 아빠 상화인데 한, 한 소리. <laughs> 누구한테? 상화에상화에 <상왕이, 상왕이. 웃음> 어, 뭐한 소리 할게 있나? 아니, 우리 모두인데 한마디 해주세요. <laughs> 어, 다 열심히 잘 살자. 네. 네. 사랑한다, 이래야지. <웃음> <웃음> 그 사랑한다는 건월급시니나 너도. 아 어, 그렇게. 그것도 습관이에 아빠 뭐, 말아꼈다가 뭐하노? 이제 뭐, 계속 써도 뭐, 계속 써도 그거는 계속 사야겠다. <laughs> <laughs> 쇼필름 t 비